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콜라보레이션 빙고 스포츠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자, 타카라토미의 단독 콜라보레이션으로 등장한 이 빙고 스포츠 옵티머스 프라임. 자, 빙고 스포츠라는 이름이 꽤나 생소한 편인데, 이 간단히 말하면 일본 쪽의 희귀 차량과 슈퍼카 판매 및 일본 모터스포츠를 운영 및 개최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어, 여기서 이번 트랜스포머 사십 주년을 맞이해서 실제 재팬컵 모터스포츠에 참여하는 차량을 이 트랜스포머와 콜라보 시켰다고 하는데요. 자, 과연 실제품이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번 빙고 스포츠 콜라보레이션 옵티머스 프라임의 로봇 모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전반적인 형태 자체는 옵티머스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모습인데, 어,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이게 어떤 제품의 retool인지 바로 단박에 아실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빙고 스포츠라 써있는 요 특이한 무장. 자, 무장은 잠깐 옆에다 두시고, 자, 이 본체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일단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러니까 디럭스급으로 나와준 모습인데, 자, 정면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그리고 자, 옆모습은 요렇게 등짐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뒷모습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어, 뭔가 형태 자체는 어디서 많이 본 그런 느낌인데, 어, 눈치채셨나요? <laughs> 네. 자, 이 부분을 앞쪽으로만 이렇게 당겨주면은, 자, 바로 그 스튜디오 시리즈로 나왔던 이 크로스 헤어즈를 이제 retool 삼아서 옵티머스 프라임의 외형으로 이제 갈아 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외형 자체는 일단 옵티머스 프라임의 느낌이 물씬 나는 게 꽤나 독특한 편인데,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딱, 어, 만져봤을 때 당황스러웠습니다. 이게 샘플샷하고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이거 맞나? 내가 지금 정품을 받은 게 맞나? 약간 큐에이가 이상하게 들어갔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요게 맞습니다. <laughs> 자, 일단 샘플샷을 좀 보면은, 자, 이 보시면은 여기, 자, 위쪽으로 좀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샘플샷에서는 조금 더 이 티엘케이 옵티머스를 기반으로 한 그런 조형이기 때문에 조금 더 메탈릭적인 느낌과 눈가의 도색 부분이 많이 들어간, 어, 조금 더 이제 그 기사 옵티머스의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형태의 제품으로 나오셨는데, 어, 요게 딱 보시면은 뭔가 많이 다르죠? <laughs> 자, 이게 보시면은 전부 다 회색 파츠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순식간에 이 컬렉터용 제품이 아니라 완구가 됐습니다. 어, 이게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좀 샘플 사기의 대표적인 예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자, 보시면은 자, 얼굴에 지금 있을 게 없죠. 원래 아까 샘플샷에서는 이 얼굴에 이제 눈가에 이제 그 음영이 있었는데, 어, 실제품은 음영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덩그러니 파란색 눈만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요게 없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조금 그 특유의 그 티엘케이 옵티머스의 카리스마가 조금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좀 의문인 거는 이제 티엘케이 옵티머스를 선정한 게 굉장히 의외였습니다. 저는 이게 조금 뭐랄까요, 이제 retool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크로스헤어즈의 그 retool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조형 자체에 자유도가 있어가지고 어 조금 더 옵티머스를 가지고 싶었다면은 오리지널 요소가 들어가 있는 그런 옵티머스의 디자인을 넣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정말 뜬금없이 티엘케이 나이트 옵티머스가 이렇게 <laughs> 어 들어갔습니다. 이게 왜, 왜 때문일까요? 네, 좀 의문입니다. 예, 뭐 제품 자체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저는 이제 트랜스포머 팬이기 때문에 그냥 구매를 한 그런 느낌이긴 한데, 사실상 디럭스급인데 이 콜라보 형태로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대가 높아진 건지 거의 육만 원대거든요, 한국 돈으로. 오, 육만 원대를 내고 이 정도의 콜라보레이션, 솔직히 컬렉터가 아니라면은 좀 애매한 가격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조형 자체는 계속 보다 보면은 괜찮은 편이긴 한데 이게 참, 참 묘한 콜라보레, 콜라보레이션이에요. 이게 새해 첫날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인데 어, 안 좋은 얘기만 좀 하다 보니까 조금 애매하다 싶었지만 뭐 어쨌든 어, 얘기할 건 얘기해야겠죠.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컬렉터를 위한 그런 제품으로 나와줬지만 살짝 컬렉터 입장에서도 조금 만족스럽지 않은 형태의 제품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형태입니다. 뭐 한편으로는 retool을 한 이유는 알겠습니다. 이게 실제 차량 좀 이따가 이제 그 transform을 하면은 이제 그 차량 미드, 그 모드에서 vehicle 모드에서 한 번 더 얘기 드릴 텐데, 어 일단 크로스헤어즈의 이제 retool 제품이라고 얘기 드렸죠. 실제로 이제 크로스헤어즈는 이 차량 모드가 이제 쉐보레 콜벳 스팅레이 그 제품이었는데, 이번 옵티머스 같은 이 빙고 옵티머스, 빙고옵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빙고옵 같은 경우에도 이 쉐보레 콜벳 계열의 차량이라고 합니다. 실제 차량은 이 재팬컵 모터스포츠에 실제로 나왔던 이 쉐보레 콜벳 칠 세대 지티쓰리 알이라고 합니다. 실제로는 경기에서 한 삼 위 정도인가 사 위 정도를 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어, 성능 자체는 꽤나 좋은 편이라고 해요. 어, 요, 그래서 아무래도 콜라보를 좀 과감하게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어, 차량이어가지고 타카라토미에서 나오는 이 토미카로 먼저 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보시면은 크로스헤어즈의 조형이기 때문에 그 크로스헤어즈가 가지고 있었던 이 기관 단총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뒤쪽에 자, 이런 식으로 쌍기관 단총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어, 이것도 좀 의문인데 티엘케이 옵티머스면은 사실상, 어, 이 티엘케이의 상징을 할 수 있는 검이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정말, 어, 조형을 참 알차게 우렸습니다. 차라리 검을 넣어줬으면 좀 더 어울렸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약간 망토 같은 느낌? 약간 그 크로스헤어즈도 이 부분이 전부 다 트렌치 코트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와줘가지고 이왕 나와주는 거 이런, 어, 뭔가 애매한 그런 형태의 그 총이 아니라, 이게 지금 총이 아니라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약간 차량 그 정비라고 해야 될까요? 예, 정비 때 쓰이는 그런 그 볼트 총? 네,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 요거 이름을 어, 알고 있었는데 좀 까먹었습니다. 어쨌든 이 나사를 조이기 위한 그런 형태의 그 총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요런 형태 그 보시면은 약간 좀 애매한 형태의 콜라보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뭐랄까요, <laughs> 이게 참, 어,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옵티머스니까 애정이 가긴 하는데 참 묘한 형태의 콜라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가동은 보면은 일단 이제 조형 자체는 티엘케이지만 이 retool된 기반이 크로스헤어즈이기 때문에 크로스헤어즈와 거의 비슷한 형태의 관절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머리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 기반이긴 한데 양쪽에 좀 걸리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딱 요 정도까지만 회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원래는 더 올-, 돌릴 수 있는 그런 볼관절 형태인데 이 옆쪽에 지금 양쪽 사이드에 걸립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볼관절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하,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 어깨 장갑이 좀 걸려가지고 여기가 한계입니다. 가동도 참 묘하네요. 네. <laughs> 그리고 자, 이렇게 축관절 기반으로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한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팔꿈치는 이렇게 크로스헤어즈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손목은 따로 움직이는 부분이 없고요. 자, 그리고 자, 허리, 허리가 아, 안 돌아갑니다. 네. 이게 스튜디오 시리즈에서도 크로스헤어즈 자체가 변형 기믹 때문에 허리가 돌아가지 않은 그런 형태인데 그걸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 참 묘하네요. 자, 고관절은 뭐 걸리는 부분이 없다, 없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뒤쪽으로도 뭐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옆쪽으로도 뭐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축관절도 이렇게 회전이 되고 무릎은 이런 식으로 완전 접힘이 가능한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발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자, 볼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도 되고 옆쪽으로 접지를 위해서 꺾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뭐 가동이야 그냥 크로스헤어즈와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로봇 모드를 한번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vehicle로 변신을 시켜봐야겠죠. 자, 빙고 옵티머스 프라임 Transform! 자, 먼저 이 옵티머스의 이 무기, 무기를 잠깐 옆에다 두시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뒤쪽에 이런 식으로 아까 약간 트렌치코트 역할을 하는 요런 두 개의 파츠가 있었죠. 자, 여기다가는 이 무장 두 개, 자, submachine gun을 이런 식으로 일단 마운트를 시키도록 합니다. 요거는 요 상태에서 바로 이제 변신이 되기 때문에 일단, 어, 크로스헤어즈와 완전히 동일한 스펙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마운트 시키고 이제 변신을 시킬 텐데, 자, 일단 손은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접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뒤쪽에 이런 식으로 자, 모든 형태의 그 차량 외부 디자인이 이 뒤쪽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을 보시면은 앞쪽으로 당겨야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손을 접어주시고, 그리고 다리부터, 다리는 돌리시고, 자, 안쪽으로 이렇게, 어, 진짜 그 크로스헤어즈랑 거의 동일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고, 그리고 무릎을 보시면은 여기 이중관절이죠. 여기를 이렇게 위쪽으로, 이중관절 형태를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자, 이 힌지가 있는데 이 힌지 기준으로 이 허리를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접어 주시고요. 그리고 고관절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자, 여기를 이런 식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접어 주시고요. 그리고 팔, 양쪽의 팔을 이런 식으로 올려주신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안쪽까지 이런 식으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자, 팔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이 상태에서 이제 앞쪽에 있는 이 파츠, 자, 이 파츠를 자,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려서 앞쪽까지 쭉 당겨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앞쪽까지 쭉 당겨서 이 힌지 기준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자, 이 파츠가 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 자, 이 차량의 윗부분도 한번 펴주도록 합니다. 자, 앞부분을 먼저 펴주시고, 그리고 여기를 이중 힌지를 이용해서 여기를 앞쪽으로 쭉 당겨서 이런 형태로 차량의 윗부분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되죠. 이 상태에서 자, 머리를 완전히 숙여 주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볼관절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근데 좀 걸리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자, 이렇게 좀 당겨서 자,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없이 뒤쪽으로 조금 제쳐준 다음에 앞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가동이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돌려주셔도 되고, 사실 여기가 되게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떼서 다시 돌려서 결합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어쨌든 이런 형태로 지금 차량이 어느 정도 그 각도가 완성이 됐죠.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보면은 자, 이 차량의 여기 이 부분하고 이쪽 발의 조인트 이 부분을 서로 이제 맞물리도록 이렇게 앞쪽까지 당겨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자, 이런 형태로 완성이 되죠. 이 상태에서 요 파츠, 요 파츠는 자, 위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몰아넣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완전히 몰아넣어 주시고 차량의 윗부분을 완전히 아래쪽으로 밀착시킨 다음에 이 부분을 안쪽까지 이렇게 쭉 당겨 주도록 합니다. 여기를 완전히 쭉 당겨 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를 잡고 이런 식으로 여기가 지금 여기에 살짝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이 뒷, 뒷부분을 잡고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은 완벽하게 이 부분이 이렇게 노출되게 됩니다. 그래서 자, 안쪽까지 이렇게 빼서 이런 식으로 차량의 본넷 부분을 완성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자, 옆쪽에 있는 이 차량 문 부분, 자, 이 문 부분도 이렇게 이 부분 여기하고 이쪽에 있는 조인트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결합, 여기도 결합.
이쪽도 이렇게 빼서 결합, 그리고 여기도 이 조인트를 기준으로 결합, 이렇게 만들어 주면은 자, 차량의 모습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시면은 뒤쪽에 요 팔, 팔 부분 보시면은 여기하고 이쪽에 이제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완전히 밀착시켜서 결합을 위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자, 뒷부분 여기를 이런 식으로 완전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이쪽에 있는 힌지를 이용해서 아래로 쭉 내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닫아주듯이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완전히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러면은 저 차량의 어, 전체적인 부분이 지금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끝이 아니라 아까 빼놨던 요 파츠, 자, 보시면은 자, 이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스포일러 부분, 자, 스포일러 부분은 뒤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좀 그 조인트가 얕아가지고 그렇게 막 꽉 조여지지가 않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자, 이 뒷부분 여기다가는 아까 빼놨던 요 볼트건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빙고 옵티머스 vehicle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어, 이 빙고 스포츠 옵티머스 프라임의 이번 콜라보 제품은 오, 요게 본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완벽한 형태의 vehicle인데, 자, 옆모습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정면은 요런 모습, 그리고 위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야, 이게 뒷모습도 이렇게 진짜 vehicle이 명확하게 본체가 아닌가 싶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이전에 나왔었던 그 크로스헤어즈도 이제 그렇게 느껴졌지만 로봇 모드보다는 vehicle 모드에 조금 더 중점을 둔 그런 모습에 가까운 그런 형태인데, 아무래도 변형 자체도 비슷하고 그리고 같은 계열의 이제 차량이다 보니까 어, 적당히 콜벳의 느낌이 아주 잘 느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참고로 콜벳의 마크가 이렇게 있죠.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정식 라이센스 제품이기 때문에 이 생각보다 재현율이 꽤나 높습니다. 이 가격대가 높은 이유는 아무래도 트랜스포머 그리고 이 콜라보레이션 제품에 라이센스비가 들어갔기 때문에 좀 비싸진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아까 로봇 모드에서는 조금 실망이었다가 vehicle 모드를 보니까 요거는 간만에 또 vehicle 모드로 이제 어, 장식을 시켜놔야 되는 그런 형태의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자, 이 부분을 좀 떼고 자, 좀 더 보면은 자, 뒷부분 이 부분을 떼면은 조금 더 실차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일단 이 쉐보레 콜벳 시리즈가 굉장히 이 곡선이 두드러지면서 약간 뭔가 그 바람 저항을 덜 받을 것 같은 그런 형태가 참 유명하죠. 자, 앞쪽에는 이렇게 후지마키 그룹이라고 써있고, 그리고 엘엠 콜사, 네, 그리고 이쪽에는 자, 쉐보레 콜벳 마크가 아주 선명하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 그릴 부분에도 따로 이제 뭔가 그 약간 글자가 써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네, 정면에는 이런 식으로 오토봇 마크가 표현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에는 트랜스포머스 그리고 빙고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실차량에도 똑같이 이 불꽃 마크와 함께 이 콜라보레이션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메탈릭 도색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들어간 형태, 약간 실차량에 쓰이는 약간 펄 도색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네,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이 바퀴가 빨간색, 그리고 휠 뒤쪽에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뭔가 온도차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 자, 뒤쪽 스포일러는 빙고 스포츠라고 이렇게 리얼하게 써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차량 부분에 조금 더 디테일을 많이 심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자, 뒤쪽은 이렇게 리어 램프 특유의 리어 램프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자, 이 작은 로고도 이렇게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콜라보 제품이다 보니까, 그리고 정식 라이센스 제품이다 보니까 이 로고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쓴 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작은데도 굉장히 섬세하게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뒤쪽에는 번호판을 달 수 있는 그런 형태인데, 아무래도 실제 스포츠카라기보다는 실제 레이싱카에 가까운, 그러니까 모터스포츠에 참가하는 그런, 어, 제품이기 때문에 이 뒤쪽에는 번호판이 아니라 아마, 어, 모터스포츠 참가 회사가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쪽은 잘 몰라서. 네. 자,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배기구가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는데, 아무래도 힌지가 가운데 들어가다 보니까 배기구의 디테일은 그렇게 막 깔끔한 편은 아닙니다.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어, 구십 점 만점인데 이 부분이 조금 오게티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형태 자체는 확실히 오, 이 백, 그 라이트, 아니, 사이드 가, 사이드 미러죠. <laughs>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도색도 깔끔하게 돼 있어가지고 확실히, 어, 콜라보 제품의 본체는 이 vehicle mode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형태입니다. 오, 너무 멋있네요. 개인적으로는 이 나중에 타카라토미니까, 어, 토미카로도 이 제품을 똑같이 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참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아주 잘 굴러가는, 어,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자, 다시 옵티머스의 로봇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포징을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는 일반적인 디럭스급으로 나와준 제품이기 때문에 어, 일반 에이치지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트랜스포머 콜라보레이션 빙고 스포츠 옵티머스 프라임 리뷰였습니다. 어, 사실 기대에 비해서는 이 콜라보의 퀄리티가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어, 사실 레이싱카를 모티브로 삼는 콜라보레이션의 경우에는 이미 좀 단종되긴 했지만 이 얼터니티나 바이널텍 시리즈도 있었는데 이 그쪽 금형을 활용해서 내주는 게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계속 맴도네요. 어, 특히 이 로봇 모델 때 형태가 샘플샷하고 좀 많이 다른데 이 가격대가 정말 육만 원대거든요. 뭐 이것도 나름의 프리미엄이 붙었는지 점점 가격이 올라가긴 하는데 어, 그래서 진짜 매니아가 아니라면 이 사실상 구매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디럭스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건 정말 콜렉터 아니면은 누가 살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